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매년 두바이 데절트 클래식이 열리는 에미레이츠 골프 클럽을 알고 계실 거예요. 제가 무려 육 년 만에 다시 찾아왔답니다.
그 골프라고 한국으로 치면 그거예요.
라커룸에는 대회 이 연패를 한 로리 맥길로이의 사진이 있어요. 점심을 간단히 먹은 후에 골프장 안에 있는 연습장으로 갔어요. 우리나라 골프장과는 다르게 티오프 전에 무제한으로 연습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다시금 부러웠어요. 연습볼은 타이틀리스트예요. 제가 좋아하는 베이지색 시트에 아담한 이 인승 카트가 준비되어 있어요. 사랑하는 후배가 고맙게도 대회가 열리는 Majlis 코스를 부킹해 주었어요.
그럼 일단 뭐 저기 저기는 뭐
육 년 전에는 팔도 코스를 경험했었는데 Majlis 코스는 훨씬 좋다고 하니 기대가 되네요. 파포 사백십오 야드로 일 번 홀을 시작해요. 이 번 홀은 좀 짧은 삼백사십육 야드예요. 티잉 구역의 잔디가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어 기분이 좋아져요. 오른쪽에 워터 해저드가 있지만 페어웨이에 안착했어요. 삼 번 홀은 파파이브 오백삼십 야드인데 동반자의 티샷을 편하게 감상할 수 있게 벤치가 있어요. 코스 안 화장실 건물 모양이 두바이에 와 있음을 느끼게 해줘요.
근데 이제 라, 라마단 때는 근무 시간이 두 시에 끝나거든?
코스 오른쪽으로 마리나의 건물들이 보이네요.
두바이니까 뭐 면, 면바지를 해야지.
티박스 옆에는 오아시스처럼 시원한 물을 마실 수 있도록 종이컵이 비치되어 있어요.
아, 그 정도 계산 안 해. 머리가
육 번 홀은 티잉 구역 주위로 벙커가 있고 안에 나무도 심어져 있어요. 그늘집도 화장실과 같은 모양이에요. Majlis 코스의 시그니처 홀이에요. 마음껏 찔러보았지만 결과는 별로였어요. 페어웨이에서 바라본 시그니처 홀을 감상해보세요. 어느덧 후반을 지나고 있네요. 이쯤에서 구독자님들이 궁금해하시는 페어웨이 상태를 보여드릴게요. 디봇 자국이 좀 있지만 잔디가 촘촘하게 박혀있고 러프와 확실하게 차이를 보여주고 있어요. 날이 더웠는데 산들바람이 반갑기만 하네요. 캐디가 없어 티샷이 끝나면 플레이어가 종을 쳐줘요. 티잉 구역 왼쪽과 앞쪽에 야자수가 심어진 커다란 벙커가 있어요. 두렵기보다는 코스를 아름답게 조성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느덧 마지막 홀 페어웨이로 카트를 타고 이동해요.
형 어디야 나 이거
앞쪽에 아라비안 텐트 모양의 클럽하우스가 보이네요.
탁하니 아 이거 애매한데.
라운드를 마치고 열아홉 번째 홀 멤버스 테라스로 이동했어요. 야외에서 푸른 잔디를 보며 뒤풀이를 하는 자리예요.
골프공과 티가 그려진 가스트로 비스트로 진녹색의 메뉴에는 버거, 윙, 피자, 카레 샐러드, 파스타, 폭립 등 다양한 음식과 음료들이 있어요.
오케이. 두바이 사진작가가 또
저희는 이탈리아 라거 비라 모레띠를 주문했어요.
좋아하시는 분들이
감자칩과 잘 어울렸어요. 그리고 깔라마리와
어, 오징어 튀김?
피자를 안주로 먹었어요.
매콤한
아, 열네 시간 진짜 빡세.
시원한 맥주로 에미레이트 마즐리스 코스 라운드를 마무리해요.
모래띠가 나와야지. Cheers.
짠!
Fast.
아우.